거래대금이 급감해 있는 상황입니다. FOMC 회의에 집중하는 모양새인데요. 타이밍상 관망에 동참을 해야 될까요? 적극적인 매수는 여전히 유효할까요? 이분께 여쭤보겠습니다. 키움증권 신창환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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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 여러분, 청송촌놈 신창환입니다.
일단 시장 전망부터 해보죠. 오늘도 한산한 시장이 연출될까요?
글쎄요, 이제 최근에 그 한 일주일 동안 주가의 하루 일교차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교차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저는 일교차가 뭐 더 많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하방 경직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방 경직성이란 것은 주가가 떨어지면 살려고 하는 사람이 많다. 이거는 제가 여러분에게 먼저 말씀드릴 테니까 어쨌든 간 하방 경직성은 굉장히 많다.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봅니다. 제가 어제 코스피가 이제 뭐 여러분 하방입니다. 어제 이제 전날 그 주가가 어제 떴었어요. 떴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2080포인트까지 열려 있습니다. 근데 또 그까지 찍고 또 올라오시더라고요. 주식이 찍고 올라오는데 어쨌든 간 주가가 뭐 저점을 찍었습니다. 2085포인트 찍었는데 어제 하루 일교차가 주가가 생각보다 컸어요. 한 20포인트 정도 하루 만에 이렇게 컸는데 주가가 이제 올라가기에는 굉장히 문제 있는 장세입니다. 지금 그 이제 주가가 아래 꼬리, 윗꼬리가 달려 있기 때문에 지난주에 이 윗꼬리라는 것은 매물이거든요. 매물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주가가 올라가기에는 굉장히 제한적인 그런 장입니다. 이렇게 보는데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개별 종목 장사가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특히 어제 코스피가 코스닥에 비해서 더 가격이 상승 종목의 평균 가격이 더 낮아요. 어제 이제 코스피가 어제 5,540원이고 코스닥이 어제 6,040원입니다. 그래서 저도 참 굉장히 놀랐는데 코스피 가격이 그만큼 지금 굉장히 저가주, 우리가 말하는 코스닥이 그 사이 했던 저가주들이 지금 상승하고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거래 대금은 줄고 주가의 개별 종목 쪽이 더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 지금 윗자리에 지난주 윗꼬리가 있기 때문에 저항은 상승의 저항이 있고 물량 소화 국면이 좀 더 필요한 그런 자리다. 이렇게 봅니다. 예, 코스닥도 어제 제가 예상했는 대로 딱 찍어 갔어요. 어제 이제 715포인트까지 갈 겁니다. 했는데 어제 2717점 몇 포인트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주가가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흔적이 좀 있어요. 매도 흔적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제가 볼 때는 뭐 공격적인 마인드, 그러니까 개별적인 공격적인 마인드 외에는 조금 주가를 자중하는 게 좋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주가가 뭐 최악의 국면 항시 지났습니다. 우리가 최악이란 것은 뭐 5일, 20일, 60일이 역배열인데 지금 60일 이평 자체가 역배열이지만 10일하고 20일 이평이 골든 크로스가 나 있는 상태거든요. 예, 골든 크로스가 나면 주가가 굉장히 모든 그 방어선, 뭐 전환선과 긴선의 일반선 이런 부분이 굉장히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크게 공격적인 마인드는 아니지만 제가 이제 요 시장 쪽에 공격적인 마인드입니다. 그래서 장이 계속 가고 그런 장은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원래 주가가 정석적으로 보면 이제 이 빗각으로, 검은 빗각으로 주가가 상승하거든요. 빗각으로 상승하는데 그래서 이쪽 빗각으로 주가가 상승하기에는 조금 제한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사진을 찍어가지고 드렸지만 저는 그 빗각 자체가 저 앞쪽 빗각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앞쪽 빗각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합니다. 그래서 주가가 굉장히 시간이 오래 정도 걸리는 그런 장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 번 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 이 빗각 자체가 주가가 이 빗각이 지금 이쪽 빗각이 물론 뭐 100% 가능성 없는 건 아니죠. 이쪽 빗각보다는 제가 볼 때는 그 앞쪽의 빗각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오랫동안 조금 쉴 것이다. 이제 결론적으로 말할 것 같으면 빗각이 이때부터 이 빗각이 나옵니다. 이렇게 빗각이 나와요. 이렇게 빗각이 나오는데 이 빗각 쪽으로 주가가 튕겨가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앞쪽의 빗각으로 간다면 앞으로 주가가 거의 한 두 달 정도 더 시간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두 달 정도 같으면 지금 6월 중순이니까 7월, 8월 중순, 초순에서 중순 사이에 주가가 구름 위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주식이 구름 위로 올라가야 주가가 본격적인 상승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가가 굉장히 힘든 것보다 좀 굉장히 이제 그러니까 그 물량 소화 국면을 많이 할 거다 이렇게 봅니다. 거래가 주가가 이제 이 저점에서 거래 대량이 되면 주가가 튕겨 올라가는데 지금 그 거래 대금이 적기 때문에 소화 국면이 굉장히 온다. 그래서 대형주는 앞으로 두 달 동안 더 힘든 그런 장세를 보일 것이다. 그럽니다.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요 사진을 한번 찍어 놓으면 아, 이 친구가 이게 뭐 또 저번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다시피 그 3월 중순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5월 초순에 주가가 빗각으로 떨어질 겁니다. 내가 분명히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또 제가 5월 중순에 저점 찍고 100포인트 상승할 겁니다. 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이번에 이쪽으로 또 이제 상승할 가능성이 더 크다. 요런 항시 주가가 그 의문에서 빗각으로 상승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찍어보시면 된다 이렇게 봅니다. 최근에 이제 제가 MTN에 와가 이제 일목균형표를 한 400분, 500분 가까이 듣는데 많은 분들이 막 가슴을 쳤다고 하더라고요. 치고 이거를 왜 안 했느냐 이런 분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한 번만 보세요. 그래서 한 번 보니까 청송님이 말해내도 10번 정도 보게 돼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혹시 파일 필요하신 분 MTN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꼭 드릴 테니까 요걸 찍어가지고 보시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 자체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횡보도 두 종류의 횡보가 있습니다. 이제 이 구름 아래쪽의 횡보와 구름 안쪽의 횡보가 있고 구름 위쪽의 횡보가 있거든요. 구름 아래쪽의 횡보는 굉장히 우리가 단기적으로 먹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구름 안쪽의 횡보는요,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의문이 더 많아요. 의문에서 횡보는 의문이 더 많고 양운의 횡보는 양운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자리에서는 계속 주가가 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가장 바람직한 거는 진짜 60일평을 상승을 시켜야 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60일평 상승시킬 때 61일평과 11일평의 골든 크로스가 나버리면 주가가 상승으로 돌아서지만 61일평과 11일평의 골든 크로스가 안 나면 상승으로 못 돌아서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자리는 11일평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뜨고 있는 상태인데 글쎄요, 제가 볼 때는 11일평과 61일평의 골든 크로스가 이 구름, 이 빗각 아래쪽에서 나버려야 되거든요. 빗각 아래쪽에서 나야 되는데 빗각 아래쪽에서 안 나면은 이까지 못 올라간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할 것 같으면 앞으로 이제 그 전환 11일평과 61일평 골든 크로스가 13일 내로 나면은 주가가 구름 위로 올라가서 제가 볼 때는 2135포인트까지 올라갑니다. 그런데 13일 내로 구름 변곡이 안 나면 2135까지 못 가고 주가가 지리지리하면으로 33일 후나 30일 이후에 구름 안으로 위로 올라간다. 주가가 보통 주가의 본격적인 상승은 항시 구름 위로 올라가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굉장히 걸리는 그런 상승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볼 것 같으면 지금 주가가 이제 조정이 어떤 조정이냐, 상승의 조정이냐 하락 조정이냐 구별할 때 그건 이제 ADX라고 제가 이야기했는데요. 지금 이제 곧 이제 변곡점이란 것은 뭐 여러 가지 6가지의 변곡점이 있습니다. 예, 주가가 상승했다가 하락하는 변곡점, 하락하다 상승하는 변곡점, 빨리 뜨다가 천천히 가는 변곡점, 빨리 떨어지다가 천천히 떨어지는 변곡점, 천천히 가다 빨리 변곡점, 천천히 가다가 빨리 떨어지는 변곡점이 있는데 그 변곡점의 모든 기준이 이 ADX가 저점에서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ADX가 지금 저점에서 곧 이제 변곡점이 한번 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납니다. 나는데 이 변곡점이 주가가 이제 상승하면서 ADX가 상승해버리면 61일평을 다여요. 다이면서 주가가 이 구름 위로 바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만약에 주가가 이 상태에서 장대 음봉 나면서 ADX가 상승하면 주가는 전저점까지 그냥 논스톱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거래 대금이 너무 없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저는 뭐 틀려도 한쪽을 선택하라 이렇게 하면 물론 틀릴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근데 저는 하방 쪽이에요. 하방 쪽으로 주가가 굉장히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거든요. 주가의 본격적인 상승은 저는 그 트럼프하고 시진핑의 싸움에서 끝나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제가 볼 때는 앞으로 한 달 반 정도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주가의 본격적인 상승, 우리나라가 지금 우리나라의 주가의 상승은 크게 이제 두 가지의 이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수출이 잘 돼야 되거든요. 두 번째, 환율이 굉장히 안정돼야 되는데 수출도 그렇고 환율도 그렇고 지금 상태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가가 다시 한번 빠질 걸로 2050포인트 이하로 주가가 하락을 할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개별 종목 쪽으로 계속 포인트를 맞춰라 했던 이유가 거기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저는 이쪽보다는 이 앞쪽에 여기에 선행스팬 2에 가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여러분이 ADX가 굉장히 그 추세 지표 중에 1번 코드 아주 굉장히 좋은 차트거든요. 그래서 이건 동영상 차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5분의 ADX가 상승할 때 한번 이 주가의 방향, 항방성을 봐야 된다. ADX가 상승하면 굉장히 가파릅니다. 이게 ADX가 상승할 때는 묻지마입니다. 묻지마. 묻지마거든요. 그래서 도전을 절대 못하는 그런 차트다 이렇게 보는데, 이번에 ADX가 곧 변곡점에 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상승할 때 주가가 상승하면은 바로 가버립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하락하면 아래쪽인데 저는 하락 쪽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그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통 ADX가 상승할 때 구름 자체가 이렇게 두꺼운 자리에서는 보통 이 구름이 두껍다는 것은 지금 저항을 많이 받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보통 그 단지 모양을 그리면 주가가 상승하는 경우가 많은데 단지 모양이 아니라서 제가 볼 때 저는 하방 쪽으로 2050포인트 하방으로 다시 내려간다 이렇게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 저는 그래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 장 자체가 굉장히 힘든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뭐 특히 요즘에 방금 제가 좀 전에 이야기했지만 코스피가 더 저가주가 많이 뜬다. 코스피가 이제 코스닥 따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도 여러분 보다시피 뭐 완전 화려한 장세죠. 장이 뭐 좋다가 좋은 정도가 아니고 이건 뭐 물방고기만 장세입니다. 근데 우리 개인들이 굉장히 사기가 그런 힘든 그런 장세가 굉장히 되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는데, 여러분 어쨌든 간 지금 자리에서는 마인드를 조금 바꾸셔야 된다. 앞으로 제가 이제 6개월 더 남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참 힘들어요. 우리가 개인들이 믿을 수 있는 게 신문도 못 믿고 누구도 우리 개인 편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개인들이 돈을 못 먹습니다. 물론 뭐 대대로 증권시장, 우리 한국 증권시장이 거의 50년 정도 있으면 개인이 돈 먹은 적이 국민 한전이나 포철 국민주 빼놓고는 돈 먹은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마인드를 좀 바꿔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우리가 이렇게 실적비 저평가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실적비 저평가를 찍어 찍어 찍어서 안 올리고 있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쨌든가 신용이 최저 9조 5천억 이하하면서 시간이 제가 볼 때는 한 30일 이상 기다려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글로벌 미국 4대 지수 중에 보면요. 다우나 나스닥, S&P 500이 다 강세예요. 근데 반도체 지수만 딱 떨어졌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반도체 지수가 우리나라 지수에서 가장 민감하게 움직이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간 경기의 가장 민감도에서 이 반도체 민감이 제일 중요한 그런 민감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민감에서 이제 금값이 굉장히 고가예요. 1200불에 1300 지금 33불이거든요. 그래서 이 반도체가 뭐 금이 뭐 내 손가락 안 끼는 이런 반도체보다도 이 반도체의 원료가 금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 업체들의 재고와 금값, 원료의 가격 이런 부분에 봐서 쉽게 재고가 풀리지 않을 걸로 저는 예상하고, 우리나라가 반도체 없는 주가는 팥 빠진 찐빵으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저가주의 이제 상승, 이거는 쉽게 끝나지 않는 그런 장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하루 일교차가 굉장히 있으니까 요즘에 주식을 살 때는요, 팔 때는 과감한데 살 때는 철저하게 여러분께서 저점에 살 기회가 있습니다. 하루에 일교차가 기본적으로 20포인트 정도 되니까 여러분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냉정하게 분할 매수하셔서 수익을 챙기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목균형표 파일 필요하시면 우리 MTN으로 전화 주시고요. 우리 MTN은 여러분을 항상 사랑하고 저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청송촌놈 신창환입니다.
신창환 전문가와 타이밍 전략 세워봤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